네, 우리는 화학과 함께 살고있다. 오늘 시간에는 포화지방산과 불포화지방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이제 포화지방산과 불포화지방산을 살펴보기 전에 용어부터 우리가 확실하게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매스컴에 이렇게 나오시는 전문가들을 보면은 그 전문가들이라고 하는 분들 중에도 이 지방하고 지방산을 구분하지 않고 이렇게 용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건 완전히 다른 겁니다. 이 지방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지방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이 지방은 이 지방산하고 글리세롤이 합해진 형태가 이 지방이라고 하는 겁니다. 즉 뭐냐면은 대부분의 지방은 트리글리세라이드라고 해가지고 세 개의 지방산, 하나, 둘, 세 개, 이게 이제 지방인데 fatty acid인데 이것하고 그 다음에 글리세롤이라고 하는 이런 분자하고 결합을 해가지고 만들어진 것이 이 지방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방이라고 하는 것은 인체 내에서 가장 농축된 형태의 에너지로서 1g당 약 37kJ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지방이라고 하는 것은 지용성 비타민인 비타민 A, 비타민 D, E, K 또 이런 것을 비롯해 가지고 다른 이제 지용성 그 활성 성분들의 흡수를 돕는 역할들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지방산의 종류, 어떤 지방산이 붙어 있느냐에 따라서 포화지방과 불포화지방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포화지방은 주로 동물성 식품에서 발견이 되고 불포화지방은 식물성 식품에서 발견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지방이라고 하는 것, 팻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성질을 가지고 있고, 지방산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지방산은 앞서서도 얘기했듯이 지방을 구성하고 있는 그러한 성분이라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지방하고 지방산의 그 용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지방산을 우리가 이제 살펴보는데, 지방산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포화지방산하고 불포화지방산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포화지방산은 뭐냐? 포화지방산의 이제 화학 구조는 이와 같고 불포화지방산의 화학 구조는 이와 같은데, 이 포화지방산은 단일 결합으로 탄소 탄소 간의 결합이 이렇게 단일 결합으로만 연결되어 있는 이러한 지방산을 포화지방산이라고 하고, 그래서 saturated Fatty acid라고 하고, 불포화 지방산은 뭐냐면은 한 개 이상의 이 이중결합, 탄소 탄소 간의 이중결합을 가지고 있는 것을 불포화 지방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한 개의 이중결합을 가지고 있는 것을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두 개 이상을 가지고 있는 것, 예를 들어 뭐 여기 위치에 이중결합이 있을 수 있고 여기 위치에 이중결합이 있을 수 있고, 그러면 이중결합이 두 개가 되잖아요. 이러한 것들을 뭐라고 그러냐면은 다중불포화 지방산이라 해서 polyunsaturated fatty acid에서 PUFA라고 하고, 단일 불포화 지방산은 MUFA, Mono Unsaturated Fatty Acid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또 이 불포화 지방산은 시스 지방산하고 트랜스 지방산이 있는데, 예를 들어 이렇다는 거예요. 여기에 지방산이 있는데 탄소 탄소 결합이 이중 결합이 있는데 여기에 수소가 이렇게 하나씩이 있어요. 있게 되는데 이 수소의 위치가 이렇게 같은 쪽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으면 이것을 시스 지방산이라고 하고, 이 수소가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엇갈려서 있는 것을 우리는 트랜스 지방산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완전히 다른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화학식은 같더라도 그 물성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다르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지방산을 분류를 해봤습니다. 이제는 이제 이 지방산을 그 구체적인 성질들에 대해서 한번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포화지방산인데, 포화지방산은 적당히 섭취하면은 필수적인 포화지방산이라고 했으니까 만약에 이것을 과도하게 섭취하면은 좀 문제가 있다는 거죠. 이 포화지방산은 주로 어디에 포함이 되어 있냐면은 우리가 굉장히 뭐 즐겨하는 것들이죠. 이런 이제 그 소고기라든지 양고기, 돼지고기 이런 육류에 있고, 그 다음에 치즈나 버터, 크림, 그리고 마요네즈, 그리고 닭의 살갗, 닭고기의 살갗, 그리고 뭐 칩 같은 거, 그러니까 저기에도 있겠죠. 그 감자튀김 같은 거, 그리고 팜유, 그리고 아이스크림, 굉장히 우리들이 좋아하는 이러한 다양한 제품들의 이 포화지방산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것들은 이 포화지방산은 생리적 기능과 구조적 기능을 모두 가지고 있어 가지고 인체에서 합성이 될 수가 있고, 또 실온에서는 일반적으로 고체인 성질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적당히 섭취하면은 뭐 필수적인 거지만은 이걸 이제 과도하게 섭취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심장병의 위험 요소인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해서 저밀도 지질 단백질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LDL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것의 수치가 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진다는 거죠. 그러면은 심장병의 위험이 있다 하는 거죠. 따라서 WHO, 즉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총 에너지 섭취량의 10%를 초과하지 않게 해야 된다 하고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불포화 지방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죠. 불포화 지방산은 우리 몸의 청소부라고 해서 굉장히 좀 좋다는 얘기죠. 이 불포화 지방산은 뭐냐면은 우리 인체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줘 가지고 혈액순환을 돕고 또 이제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런 불포화 지방산이 부족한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건망증이라든지 과잉행동장애, 우울증 등이 나타나서 결국은 이 불포화 지방산을 우리는 보통 착한 지방산이라고 부르고 있는데, 먼저 이 불포화 지방산은 이제 앞에서 살펴봤듯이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다고 했죠. 단일 불포화 지방산하고 다중 불포화 지방산이 있는데, 이 단일 불포화 지방산은 대표적인 게 올레산인데, 이게 이제 올레산은 이것을 오메가6라고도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은 이것의 위치가 이중결합이 있는 거죠. 이중결합이 한 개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이중결합이 어디에 있느냐, 거기에 따라서 이제 이것을 오메가6라고 하는데, 여기에 탄소가 여기서부터 오메가 위치라고 하고, 여기는 알파 위치라고, 알파 탄소라고 하고 오메가 탄소인데, 여기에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위치에 이 탄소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이중결합이 있다 해서 이것을 오메가6라고 합니다. 이런 이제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들어가 있는 식품 중에는 뭐 이런 연어라든지 이런 피넛, 콩류, 그리고 아보카도라든지 이런 올리브유 같은 거, 뭐 까놀라유 이런 것에 많이 포함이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 몸의 그 세포막을 형성하고 뇌에도 많이 분포되어 있다고 합니다. 다음에는 이제 다중불포화 지방산인데, 이 다중불포화 지방산은 이중결합을 두 개 이상 가지고 있는 불포화 지방산인데, 즉 보면은 단일 이제 불포화 지방산이 있고, 이렇게 이중결합이 두 개 이상 이렇게 있는 것이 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오메가-3라고 하는 거. 오메가-3 이거 많이 우리가 뭐 선전 TV에서 선전에서 많이 나오죠. 이거는 뭐냐면은 이 오메가 위치, 탄소 위치 1번, 2번, 3번 위치에 이렇게 이중결합이 이렇게 있다 하는 거죠. 첫 번째 이중결합이. 그래서 이것을 이제 오메가 3 지방산이라고 해서 이거는 이제 다 여기의 경우에는 이렇게 세 개의 그 이중결합이 이렇게 있죠. 그런데 이런 이제 다중불포화 지방산은 인체에서는 합성되지 않기 때문에 식단을 우리가 음식을 통해서 공급을 해주는데, 이 이제 그 오메가-3 같은 경우는 나쁜 콜레스테롤하고 중성 지방을 없애주고 그리고 혈액순환을 돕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이 불포화 지방산 중에서 지금 이제 오메가-3 같은 경우를 좀 더 살펴보면은요, 오메가-3 계열 중에는 가장 일반적인 것이 알파 리놀레익산이라 해서 ALA 계열이에요. 이렇게 이제 탄소가 18개짜리인데 이것이 이제 많이 들어가 있는 식품들은 이런 뭐 콩기름이라든지 까놀라유, 마가린, 뭐 그리고 호두와 같은 견과류들, 그리고 잎이 많은 채소 등에서 있고요. 그리고 콩류에도 포함이 돼 있고, 그런데 이 지금 오메가-3 지방산 중에서 이 탄소 수가 더 많은 것이 있어요. 18개보다도 많은 20개, 그리고 22개짜리의 지방산들이 있는데, 그것을 이제 탄소가 20개짜리인 것을 에이코사펜타엔산 EPA라고 하고, 그리고 22개짜리를 도코사 헥사엔산 해가지고 DHA, 많이 들어봤죠? 이 DHA, 이 오메가-3인데, 이런 종류들, 좀 긴 지방산들은 주로 이제 생선들에 포함이 돼 있어서 뭐 고등어라든지 청어, 정어리, 연어, 참치, 여기에 이제 그런 이제 식품들이 있는데, 이런데 또 그리고 기타 해산물 같은 이런 그 것들의 기름기 많은 생선에 좀 풍부하게 들어있다 하는 겁니다. 다음은 이 이제 불포화 지방산 중에서 불포화 지방산은 이제 크게 불포화 지방산이 cis하고 트랜스로 이렇게 또 구분이 된다고 했죠. 이 cis는 별 문제가 없는데 이 트랜스 지방 같은 경우, 트랜스 지방은 여기 이제 cis는 이렇게 같은 편에 이렇게 이중결합이 탄소 탄소 이렇게 있을 때 수소가 같은 편에 있는 것을 cis라고 하고, 이렇게 다른 방향, 다른 쪽에 있는 것을 트랜스라고 한다고 했는데, 이 트랜스 지방이 조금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 트랜스 지방은 주로 지방산의 물리적 특성을 변경하기 위해서 합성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액체 상태의 식물성 기름을 마가리나 쇼트닝과 같은 이런 유지라든지 그리고 마요네즈 같은 그런 것으로 만들어요. 즉 고체나 반고체 상태로 만들 때 이것을 산패를 억제할 목적으로 수소를 첨가하는 그런 과정에서 이런 트랜스 지방이 생성이 되는데, 그래서 대표적인 것들이 여기에 굉장히 뭐 버거라든지 햄버거 같은 거죠. 빵이라든지 감자튀김, 그리고 여기에 뭐 프라이드 치킨, 뭐 피자라든지 이런 파이라든지, 그리고 여기에 뭐 초콜릿, 그리고 뭐 쇼트닝 마가린, 아이스크림, 뭐 비스켓, 케이크, 뭐 이런 굉장히 우리가 좋아하는 것들인데, 아침에 먹는 시리얼, 이런 것들에 트랜스 지방이 들어가 있다 하는 거고, 참고로 이 산패라고 하는 것은 뭐냐? 이런 이제 기름들이 공기 중에 노출이 되면 산성이 돼 가지고 이게 불쾌한 냄새가 나요. 그래서 맛이 변하고 변색되는 그러한 현상인데, 이것을 이제 억제하려고 수소를 첨가를 해가지고 만든 것이 이 트랜스 지방이 되는 겁니다. 이 트랜스 지방은 이 포화지방산하고 마찬가지로 체중이 늘어나고 있고, 이것들을 먹으면은 트랜스 지방산이 포함되어 있는 식품들을 먹으면은, 그리고 LDL이 많아져 가지고 심장병이라든지 동맥경화증 같은 이런 질환이 일어날 가능성이 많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은 포화지방산하고 불포화지방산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